김소월님의 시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로 인한 그리움과 서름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우리 한민족의 향토적인 시어로 애잔하게 노래한 서정시입니다. 그리움을 알기 전 순진무구한 그때에 보았던 달은 그저 지고 뜨는 그냥 달이었는데 사랑이 찾아오고 떠나면서 그리움을 알고 보는 저 달은 그 달이 아니었음이야. 깨우침이란 지금을 모르고 시간이 지난 후에 아는 것인가? 우리는 살아오면서 늘상 있었던 일들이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 오늘에야 새롭게 느껴지고 그때는 지나가야만 깨달음이 와닿는지 지금도 모르고 산다. 내가 꽃보다 예쁠 때에는 꽃이 예쁜지 몰랐다. 대다수는 그냥 그저 그렇게 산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된다. 그렇게 소중함을 알면 그리워하게 된다. 세상 이치가 그렇다. 살면서 간절함을 겪어봐야 생각하게 돼 있다. 인간은 그런 존재다. 그러나 어떡하랴? 좀 알만하면 다들 떠나게 돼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됨을. 이 시는 있을 때 귀한 줄 알게 하는 인생사의 정답을 가장 간단명료하게 표현한 것 같다. 이 정답을 나고 들 때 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새겨보았다.